오늘도 소중한 부모, 귀한 효도라는 제목을 삼고 신명기 오 장 십육 절을 중심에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성경에 기록된 사건이나 기적들, 또 율법이나 교훈들을 단면적으로 보면 개인적인 일이며 시대적인 현상으로 비춰지지만 입체적으로 보면 모두가 가정이 중심이 되어서 전개됩니다. 창조의 역사에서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 부부를 시작으로 인류의 역사가 오늘까지 진행되어 오는 동안 하나님의 역사에서 가정을 떠나서나 가정이 제외된 적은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창조의 질서대로 보면 가정의 기본 단위는 부부입니다. 우리나라가 중국의 상제 숭배 사상과 유교 사상 때문에 대부분 전통적으로나 과거 지향적으로 보면 부모들이 가정의 중심이 되어 왔지만 실제 성경의 진리대로 하면 가정의 최소 단위, 기본 단위는 부부입니다. 이 부부로부터 자녀가 태어나서 가정의 단위와 규모가 부부 중심에서 부모와 자녀의 관계로 확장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부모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을 본능적으로 주셔서 내리사랑으로 자녀를 양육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자녀에게는 하나님의 준엄한 명령으로 부모를 공경하게 하셨습니다. 율법에서 한 가지 특별한 점은 다른 모든 율법은 무조건 순종해야 하는 명령형으로 선포하신 데 비하여 부모를 공경하는 이 율법에는 명령과 함께 축복과 장수라고 하는 옵션을 제시하는 권고형으로 선포하셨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부모는 자녀에게 소중한 존재이며 자녀가 부모에게 하는 효도는 귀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부모를 공경해야 한다는 명령의 말씀과 병행하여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에 대해서도 경고한 대표적인 말씀이 신명기 이십칠 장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의 부모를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 할 것이요, 모든 백성은 아멘 할지니라.
이런저런 이유와 핑계로 부모를 공경하지 않으면 본전이라는 생각은 금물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데 대한 축복과 약속이 주어졌다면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경홀히 여기는 자는 정반대로 하나님의 저주를 받을 것이라고 성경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 소중한 부모, 귀한 효도, 부모가 어떤 면에서 소중하며 우리가 부모에게 효도하는 것이 왜 귀한 것인가를 저는 여러분과 함께 세 가지로 나누어 생각하려고 합니다. 부모는 나의 존재의 근원과 통로로서 소중한 존재이며, 효도는 나의 존재의 가치를 인정하는 귀한 일입니다. 많은 자녀들이 이 부모를 생각할 때 부모의 모습이나 부모의 수준이나 부모의 가치나 이런 것들이 천태만상이니까 정말 부모를 소중한 분으로 여기는 경우보다는 그냥 지내는 경우가 더 많을 것이고, 불행한 경우에는 부모를 원망하거나 부모에 대해서 내 인생의 책임을 전가하는 경우까지 있고, 입에 올리기 싫지만 오히려 부모를 존속 살해하는 경우까지 우리는 가끔씩 뉴스를 듣습니다. 성경을 보니까 성경에서 아버지라고 하는 단어를 찾아봤더니 창세기에서만 이백이십팔 회가 아버지라는 용어로 사용되었고, 성경 전체에 무려 천삼십 회나 아버지라는 용어를 썼습니다. 아버지라는 용어를 왜 그렇게 많이 사용했을까요? 그것은 인류가, 인간이, 그리고 내가 이 세상에 존재하게 된 근원은, 그리고 그 통로는 결국 부모이기 때문에 나는 아버지를 통해서 태어난 존재라는 사실을 성경이 이렇게 사용하는 빈도만 보더라도 부모의 어떤 역할과 중요성을 깨우치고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 없이 아들이 존재할 수 없으며 부모 없이 자녀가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은 어디에 누구에게 공부할 필요 없이 우리가 다 인정하는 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모라는 존재는 자녀에게 자신의 존재를 위한 유일한 통로요 절대적인 도구로서 그 자체로서도 소중한 존재임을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부모는 훌륭한 부모, 우리 부모는 나에게 잘해준 부모, 우리 부모는 나에게, 나를 사랑하는 부모, 우리 부모는 나에게 많은 유산을 상속해준 부모.
우리 부모는 우리 마을에서 제일 존경받을 부모, 뭐 이런 정도가 아니라도 정반대로 우리에게 아픔이나 혹은 괴로움이나 혹은 다른 원치 않는 영향을 끼친 부모라 할지라도 그 부모를 통해서 내가 존재하게 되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존재하게 된 이 자체가 하나님이 없으면 다양한 형태로 평가가 되겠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자가 되었다는 것은 존재하게 된 그 자체가 천국 가는 유일한 조건이 되었으니까 어떻게 내가 존재하게 되었나? 부모님을 통해서 존재하게 되었기 때문에 그 자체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부모를 공경해야 될 이유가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결과적으로 부모를 원망하거나 경홀히 여기거나 업신여기는 것은 그 부모를 통해서 나를 존재하게 하신 하나님의 창조의 섭리를 무시하고 대적하는 행위이며, 이러한 사상과 행위는 결국 자신의 존재 가치를 스스로 포기하는 어리석은 사상이며 행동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사십오 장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버지에게는 무엇을 낳았소 하고 묻고 어머니에게는 무엇을 낳으려고 해산의 수고를 하였소 하고 묻는 자는 뭐가 있어요? 화가 있을 거래요. 아버지, 왜 나를 요렇게밖에 못 낳으셨습니까? 하거나 <laughs> 어머니, 나 같은 인간을 낳으려고 고생을 했습니까? 라고 하는 부모에 대한 반응은 화를 당한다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가 성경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면 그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 안에서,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나 같은 존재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어떤 고난을 겪고 어떤 어려움을 겪었을지라도 예수 만나서 주님 앞에 구원받은 자가 되어 천국에 들어갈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은 우리 아버지, 우리 어머니가 결혼을 해서 나를 낳았기 때문이니까 그 한 가지만 가지고서도 부모를 공경할 이유가 된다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천국에 가지 못하면 차라리 태어나지 않는 게 낫습니다. 제 말이 아니라 주님 말씀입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가 이 시간에 주님을 믿는 사람들로서 이 자리에 예배의 자리에 앉아 있을 정도의 사람이라면 우리는 천국 갈 사람으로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았으니까 천국은 태어나야 가는 것입니다.
얼마나 여러분들이 이 사실을 감사하게 생각하였는지요? 얼마나 이 사실을 다행스럽게 생각했는지요? 많은 젊은이들이 그리고 많은 자녀들이 전부가 세상 기준과 물질이나 환경적인 것을 가지고 부모와 자녀 관계를 평가합니다. 근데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이라면 그까짓 물질적인 것, 재산, 그리고 가정 환경, 그리고 부모의 어떤 지위나 부모의 영향력, 이런 것을 떠나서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인데, 하나님의 그 은혜가 부모를 통해서 나를 이 땅에 존재하게 하셨기 때문에 나는 어느 시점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내가 천국의 보장을 영원토록 받게 되었으니까 이것은 부모님이 나를 존재하게 하신 것 때문에 이루어진 일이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자녀는 어떤 경우에도 자신의 부모를 원망하거나 경홀히 여겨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최악의 경우에도 그래도 나 자신이 세상에 존재하게 되었고 지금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천국 갈 수 있게 된 이 모든 것이 부모님이 나를 낳으셨고 나를 생존하게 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누리게 된 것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부모는 나의 인생 거울로서 소중한 존재이며 효도는 나의 인생 자원이 되는 귀한 일입니다. 부모를 중심으로 인생을 먼저 살아가신 부모님 세대와 어른들은 자녀들이 경험하지 못한 수많은 일들을 일생 동안 경험을 직접 한 장본인들입니다. 사람은 자기가 겪어봐야 모든 걸 알고 자기가 겪으면서 체득하는 삶의 원리가 있지만, 부모와 자녀 관계라는 것은 좋으면 좋은 대로, 나쁘면 나쁜 대로, 긍정이면 긍정으로, 부정이면 부정으로 우리는 부모님을 통해서 인생이 가야 할 길, 인생이 해야 할 일, 인생으로서 되어야 할 존재, 정반대로 인생으로서는 하지 말아야 할 일, 인생으로서는 되지 않아야 할 일, 이런 일들을 다 양면적으로 교훈받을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거울이란 것이 왜 필요한가? 우리 자신을 나 스스로가 보기 위해서 절대 필요한 것입니다. 거울이 없다? 그럼 그 사람의 삶은 뻔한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 앞에 우리 모두는 다 극적으로 나누면은 좋은 부모 밑에서 본받을 수 있는 좋은 환경 속에 자란 사람과 정반대로 그렇지 못한 부모님 밑에서 정말 뭐 하나 본받고 배울 것이 없는 어린 시절이나 또 자녀의 시절을 지냈다 하더라도 이 사실을 나는 꼭 여러분들에게 교훈하고 도전하고 싶은 것입니다. 좋은 부모를 만난 사람은 부모의 좋은 면들을 가슴 깊이 새기되 나는 우리 아빠처럼 살아야지, 나는 우리 엄마처럼 살아야지, 나는 우리 아버지처럼 행동해야지, 나는 우리 엄마처럼 행동해야지. 가장 가까이 가정에서 아버지가 아내에게 하는 행동을 보며 아들이 나는 우리 아버지처럼 내 아내를 상대해야지, 음, 아내가 남편에게 행하는 행동을 보면서 딸이 나는 결혼하면 우리 엄마처럼 나의 남편을 상대해야지. 좋은 면에서 그렇습니다. 그러나 정반대로 좋은 가정 본받을 만한 부모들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들이 또 있겠지요. 그럴 때는 에이, 우리 부모는 꽝이야, 그러면 안 되지요. 나는 우리 아빠처럼 되지 말아야지. 나는 우리 엄마처럼 행동하지 말아야지. 다 거울인 것이에요. 신명기 삼십이 장 칠 절을 보십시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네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네게 설명할 것이요 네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네게 말하리로다. 단순히 배우라는 것이 아닙니다. 앞서 살아간 부모 세대를 거울로 삼아라 이 말입니다. 꼭이 물어서 대답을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부분 우리가 바라보면서 본받아야 할 점들은 본받고 본받지 말아야 할 점들은 본받지 않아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특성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부모는 축복의 약속이 보장된 소중한 존재이며 효도는 하나님의 복과 보상이 따르는 귀한 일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살아있는 부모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대신하는 대상으로 부모를 섬기고 공경하는 그 자체가 바로 그 부모를 공경하라 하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태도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보상을 약속하시고 축복을 약속하십니다. 아멘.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십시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세상에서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자가, 효도하지 않는 불효자가 행복한 경우는 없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목사로서 이 말을 담대하게 할 수 있습니다. 설령 예수 믿지 않아도 천국 갈 보장은 못 받아도 부모에게 효도하는 그 효자들은 언제나 하나님께서 약속한 이 보장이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기도하는 사람으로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으로서 부모를 공경하지 않고 자기만을 위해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이 약속은 그 사람에게 해당될 수 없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약속한 이 말씀은 교회를 안 다니거나 예수를 믿지 않아도 부모에게 지극정성으로 효를 다하는 그 사람이 하나님이 약속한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게 되는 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만큼 부모를 효도하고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입니다. 교회가 지금까지 지내오는 동안 여러분과 제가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과 진리를 대할 때 다소 우리나라에 들어온 복음은 그냥 열심히 믿고 <clears throat> 열심히 기도하고 해서 하나님께 그 지긋지긋한 가난을 떨쳐버리려고 복받는 데만 치중하거나 또 그쪽으로 약간 방향을 잘못 잡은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 가지 저도 목사로서 사십 년간 목회를 하고 오십 년 정도 주님을 믿고 섬겨왔지만 가정이라고 하는 이 주제와 가정이라고 하는 이 공동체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간과하고 개인적으로 열심히 하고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섬기게 되는 이런 일들이 한국 교회가 좀 많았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시는 성경의 모든 내용이나 성경의 기적이나 또 사건들을 오늘 이렇게 설교하는 저의 설교를 듣고 가정이라고 하는 차원에서 그 기준을 가지고 한번 보십시오. 가정을 떠나서 하나님이 역사하신, 기적을 베푸신, 은혜를 베푸신 경우가 있는가 말입니다. 냉정하게 말하면 아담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하와를, 여자를 창조하신 것도 가정을 위해서 한 겁니다.
그 이후에 불행한 일이 찾아왔다면 가정에서부터 시작되고, 범죄가 시작되었다면 가정에서부터 시작이 되었고, 기적이 일어났다면 가정을 중심으로 일어났고, 하나님의 축복이 임했다면 부모 제쳐놓고 자식 제쳐놓고 혼자 하나님의 복을 받아 무병장수했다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가정 중심으로 하나님은 회복도 시키시고 기적도 행하시고 복을 주시기도 했다 이 말이에요. 그 유명한 성경의 대표적 인내의 사람인 욥이라는 사람을 보십시오. 그가 받은 환난이 단순히 한 인간의 영적 신앙적인 도전이거나 환난이거나 고난이 아니었습니다. 총체적인 가정의 위기였습니다. 일단 열 명이나 되는 자녀들이 다 하루아침에 죽었습니다. 그 많은 사업장들이 하루아침에 다 부도가 났습니다. 건강했던 몸에 하루아침에 다 병이 들어서 최후로 남아야 되고 최후로 존재해야 할 욥의 아내마저 욥을 저주하고 비아냥거리고 업신여기면서 떠나가 버렸습니다. 욥은 살아있지만 욥의 가정은 산산조각이 난 것입니다. 여러분, 나중에 하나님이 욥을 회복시키실 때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바로 이 진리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욥 개인의 건강이 회복되지요. 아내가 돌아왔지요. 또 자녀를 낳았지요. 하나님께서 두 배나 되는 재산을 회복시켜 주셨지요. 이 어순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망가진 욥의 개인적 일생뿐 아니라 그 욥의 파괴되고 망가진 욥의 가정을 원래보다 더 아름답게 회복시켜서 진정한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기적을 욥은 가정 중심으로 가족들과 더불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게 되었다는 것을 생각하면서 이 오월 한 달 동안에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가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자녀들, 부모에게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약속한 축복이 약속으로 주어지는 계명은 십 계명 중에 부모를 공경하는 이 한 가지 계명에만 옵션이 붙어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 하나님이 모든 계명을 명령형으로 말씀하셨지만 부모를 공경하는 일에 대해서는 축복과 장수를 약속으로 붙여서 지키라고 하셨으니 이 하나님을 믿는 교회와 모든 성도들 가정에 하나님의 이 놀라운 약속이 이루어지는 부모와 자녀 관계, 그런 가정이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